저 멀리 용문산이 보입니다. 유명산을 등산할 수 있는 배너머 고개를 지나갑니다. 군부대 표지판이 나오고요. 스카이밸리 쪽으로 계속 직진합니다. 차단기 앞까지 도착했습니다. 차단기 앞 공터에 한 다섯 대 정도 주차할 수 있고요. 주차를 한 다음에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아스팔트 임도를 따라서 계속 올라갑니다. 임도 구간을 계속 걸어갑니다. 군부대 경고문도 지나갑니다. 정상까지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부대 진입로까지 다 왔습니다. 정상 가섭봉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차한 곳에서 부대 진입로 인도를 약 사십 분 정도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아직은 눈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을 올라갑니다. 용문산 전망데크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데크에서 가섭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섭봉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내려왔던 방향, 방향에서 용문산 우측 방향으로 갑니다.
좌측에 군부대를 끼고 옆으로 돌아갑니다. 돌 무더기가 있는 구간도 지나갑니다. 큰 바위가 있는 구간도 지나갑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얼음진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이진을 착용했습니다. 가섭봉까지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섭봉 지피에스 인증은 되었는데 봉우리가 좌측에 있기 때문에 등산로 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정상 등산로에 합류하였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철문이 열려져 있는 곳으로 올라갑니다. 용문산 가섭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휴. 용문산 가섭봉 정상에서는 view가 조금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정상 인증을 마치고 원점회귀 하산하겠습니다. 갈림길 방향에 도착했고요. 용천 스카이밸리 한강기맥 유명산 방향으로 갑니다. 용천 스카이밸리에서 용문산 가섭봉까지 등산 소요시간은 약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장군봉으로 가는 갈림길에 도착했고요. 저는 주차를 했던 옥천면 용천리 방향으로 갑니다. 아, 하산할 때 조망이 멋집니다.
임도 부근까지 도착해서 편하게 내려갑니다. 부대 진입로 방향을 지나갑니다. 주차했던 용천 스카이밸리까지 거의 내려왔습니다. 오늘 명산백 용문산 가섭봉 최단 코스로 산행 마치겠습니다.
체력 보충은 역시 빼장고.